안녕하십니까. 2021년 10월 10일 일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인천급 호위함 짝퉁 중국 056함 생산 중단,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중국 해군이 건조한 056급 함은 초계함입니다. 이런 초계함을 모두 70척을 찍어냈고, 그리고 수출형, 그리고 해경함 이런 것까지 전부 합치면은 대략 100여 척을 찍었다고 합니다. 이 의미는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중국 공산당에서 056함을 담당했던 당원들이 모두 부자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중국의 056함은 우리나라에서 건조한 인천급을 카피한 그런 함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인천급이 상세 설계를 끝내고 건조한 시기가 2008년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056급 함정을 건조하기 시작한 그 연도수는 2010년입니다. 제가 먼저 번 영상에서 윤영하급 선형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말레이시아에 수출했다가 모두 다 성능이 나오질 않아서 물어주지도 못하고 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는 당장 대책을 세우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 이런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구축함급들도 우리나라의 선형을 모조리 다 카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인천급에 대한 카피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 다른 이야기보다는 우선 인천급과 056함을 비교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인천급은 호위함입니다. 그런데 056함은 초계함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덩치도 작고 속력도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인천급은 총 길이가 114m 정도 나가지만 056함은 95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톤수도 인천급은 1300톤인데 056급은 1300톤입니다. 그러니까 배 길이가 20m가 차이가 안 나는데 무게수는 1000톤이나 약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후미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급은 호위함이고 가스터빈 2기에다가 디젤 엔진 2기를 장착하고 있지만 056급은 가스터빈은 없고 디젤 엔진만 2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도는 인천급이 30노트 그리고 056급은 24노트가 나갑니다. 가스터빈이 없는데도 24노트가 나가는 것은 무게와 관계가 있습니다. 울산급의 함포는 127mm지만 056급은 76mm 함포를 채택했습니다. 두 함정 다 공이 똑같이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을 했고 똑같이 대공 미사일은 없는 반면에 C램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함수가 짧은 건 똑같습니다. 그대로 베낀 거죠. 그리고 탑재 헬기는 한국의 인천함은 링스 헬기가 탑재되어 있고 중국은 Z9C 중국산 헬리콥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인 제원과 그림으로만 봐도 베꼈다. 이거는 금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베껴서 어떤 성능이 나오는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056함의 속도가 24노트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통상적으로는 25노트 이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28노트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있습니다. 돈벌이에 혈안이 된 중국 공산당이 056함을 제대로 만들었을까요? 우리가 중국산 볼트를 사다가 채울 때 힘껏 채우게 되면은 볼트 머리가 뚝뚝 부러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저질 싸구려 쇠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저질 싸구려 철판에다가 나사선을 파가지고 볼트를 채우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세게 조이게 되면은 볼트 머리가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라 철판에 뚫려 있는 볼트 나사선이 부서집니다. 그러니까 056 함정에 사용한 철판이 이런 종류의 철판이고, 그것도 규격보다가 더 얇은 철판을 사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배 길이가 20m도 차이가 안 나는데 불구하고 무게는 1000톤 정도가 줄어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그런 철판은 장갑 같은데, 그런데 사용하는 철판이지만 다른 중요하지 않은 그런데 사용하는 철판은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컨테이너를 만들 때 사용하는 그런 철판을 사용하는 겁니다. 영상에서 함정 문이 열리고 그리고 그 벽체를 자세히 보시면은 바로 컨테이너 철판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약하기 때문에 삼각 파도가 치면은 삼각판이 휘고 그런 여파로 인해 가지고 문이 안 닫히는 겁니다. 휘어서. 그러다 보니까 대항에 나갔다가 심한 파도를 맞게 되면은 병사들이 바가지로 물을 퍼야 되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젤 엔진만 갖고 25노트 이상 속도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중국제 디젤 엔진 성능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배가 속도가 많이 나오니까 중국 엔진이 성능이 좋아서 그렇다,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중고 오토바이 엔진 시장에서는 중국제 엔진은 킬로그램으로 가격을 정합니다. 몇 cc는 얼마다 이런 게 아니라 중국제 엔진은 몇 개 몇 킬로그램이 얼마다, 이렇게 형편없는 가격을 치는 게 중국 엔진이죠. 그나마 우리나라 호위함 중에서 현재 가장 못생겼다는 인천급을 카피해서 다행이지, 대구급 배치2나 배치3를 카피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056 국가 해전을 한다면은 직격시킬 필요 없이 시안 신관을 이용해서 공중에서 막 폭발을 시키게 되면은 컨테이너급 철판 뒤에 숨은 중국 병사들은 몰살을 당할 것이고, 청상어 경어뢰 한 방이면은 그냥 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함해 전술로 떼거리로 달려든다고 해도 한국 해군 장병들은 조금 더 겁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불량 철판과 얇은 철판을 사용해서 도망갈 때 속력이 빠르다, 이 점에 유의를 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